이렇게 구부리는 게 아니라 말아주세요. 하나, 그렇지. 그 다음 얘를 돌려서 잡을까? 뺑글 말아서 주세요. 둘. 자, 그리고 손 엄지를 꽉 잡아주는 거예요. 요렇게. 자, 요렇게. 요렇게. 잡아줍니다. 잡았어? 주먹 지르기 할 때 팔이 자기 눈높이 있으면 될까 안 될까? 네! 따라합니다. 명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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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가운데. 교복 입은 사람들은 가운데 마크 있는데. 그렇지. 둘. 한 곳을 계속 찔러줘야 돼. 셋. 그렇지. 넷. 좋았어. 자, 따라합니다. 워터팩. 워터팩! 자, 우리가 오늘 주먹 지르기에 사용할 워터팩입니다. 자, 주먹을 지를 때, 막기를 할 때 항상 끝점이 필요해요, 얘들아. 끝점. 공격의 끝점. 물의 흐름. 물의 흐름! 물의 흐름을 알고 잡아줘야 돼. 힘줄 거야. 하나, 힘. 둘, 힘 빼고. 하나, 힘. 둘, 힘. 둘, 힘 빼고. 자. 하나. 그렇지. 둘, 뺐다가. 집중. 둘. 뺐다. 팔꿈치. 붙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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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당기고 지르는 손이 끝나는 시점에 꽉 잡아주는 거야. 준비. 보세요. 소리 잘 들어야 돼. 준비. 들었어요? 네! 다시 한 번 더. 지금 다시 풀어주고. 힘 풀어주고. 힘 풀어주고. 둘, 셋, 넷, 여섯, 일곱.